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세계에서 경제가 높은 나라 순위 탑텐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세계에서 경제가 높은 나라 열 개를 소개합니다. 각국의 경제 성장률에 따라 순위가 변동됩니다. 인구가 많을수록 생산 가능한 인력이 많아져 경제 규모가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천연 자원이 풍부한 국가는 자원을 활용한 산업 발전을 통해 경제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첨단 기술 개발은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경제 성장을 촉진합니다. 정치적 안정성은 투자를 유치하고 경제 성장을 이끌어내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높은 교육 수준은 인적 자본을 풍부하게 하고 생산성을 향상시킵니다. 환율 변동은 지디피를 달러화 등 공통된 통화로 환산할 때 영향을 미쳐 순위 변동의 원인이 됩니다. 물가 상승률이 높으면 지디피 규모가 과대평가될 수 있습니다. 자원 수출에 의존하는 국가의 경우 자원 가격 변동에 따라 경제 규모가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전쟁, 테러 등 지정학적 리스크는 투자를 위축시키고 경제 성장을 저해하여 순위 변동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세계 경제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으며 순위는 특정 시점의 일시적인 결과일 수 있습니다. 지디피는 경제 규모를 측정하는 데 유용한 지표이며 복지 수준, 환경 문제 다양한 측면을 반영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습니다. 지디피 외에도 국민소득, 일 인당 지디피, 코라도 지니지수 등 다양한 경제 지표를 통해 국가의 경제 상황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야 합니다. 자, 지금부터 지식 알 권리를 찾아서 출발합니다. 세계 경제 대국 십 위 캐나다. 풍부한 천연자원과 높은 교육 수준으로 세계 십 위의 경제 규모를 자랑하는 북미의 강국입니다. 넓은 국토와 안정적인 정치 환경, 높은 삶의 질로 유명하며 자원산업과 제조업이 발달했습니다. 석유, 천연가스, 광물 등 다양한 천연자원이 풍부하여 자원 수출에 의존하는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동차, 항공, 우주, 임업 등 제조업이 발달하여 세계적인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교육 수준이 높고 우수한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정치 환경은 기업 활동을 지원하고 투자를 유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회복지 시스템이 잘 발달되어 있고 깨끗한 환경과 높은 안전 수준을 자랑합니다. 석유, 천연가스 등 자원 수출이 경제 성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항공, 우주 산업의 발전이 경제 성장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금융, 아이티 서비스 산업 등 서비스 산업이 성장하면서 경제 다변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우수한 인재 양성을 통해 혁신과 기술 개발을 이끌고 있습니다. 원자재 가격 변동에 따라 경제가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기후 변화는 자원 개발과 농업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문제는 생산 가능 인구 감소와 사회보장 제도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어 미국 경제의 변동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풍부한 자원과 높은 교육 수준을 바탕으로 세계 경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원 가격 변동, 기후 변화, 인구 고령화 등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혁신과 기술 개발을 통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발굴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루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야 할 것입니다. 세계 경제 대국 구 위 브라질. 남미 대륙에서 가장 큰 국가이자 세계 경제 규모 구 위를 차지하는 거대한 경제입니다. 풍부한 자원과 넓은 국토 그리고 빠르게 성장하는 중산층을 바탕으로 잠재력이 매우 큰 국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철광석, 석유, 농산물 등 천연자원이 풍부하여 자원 수출에 의존하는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억 명이 넘는 인구를 바탕으로 거대한 내수시장을 형성하고 있고 중산층의 성장과 함께 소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제조업뿐만 아니라 서비스 산업, 특히 금융 서비스 산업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도시와 농촌 간, 계층 간 소득 불평등이 심각한 사회 문제입니다. 철광석, 석유 등 자원 수출이 경제 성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중산층의 성장과 함께 내수시장이 확대되면서 경제 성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정부는 인프라 투자, 규제 완화 등을 통해 경제 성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원자재 가격 변동, 정치적 불안정 등으로 인해 경제가 불안정한 측면이 있습니다. 철도 등 기반 시설이 부족하여 경제 성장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소득 불평등이 심화되면서 사회 갈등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열대 우림 파괴 등 환경 문제가 심각하여 지속 가능한 발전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원과 거대한 내수 시장을 바탕으로 잠재력이 매우 큰 국가입니다. 경제 불안정성, 인프라 부족, 소득 불평등, 환경 문제 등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이러한 과제를 극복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세계 경제 대국 파리 이탈리아. 풍부한 문화유산과 아름다운 자연을 자랑하는 유럽의 중심 국가이자 세계 경제를 이끄는 주요 국가 중 하나입니다. 패션, 자동차, 식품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유럽연합 이유의 주요 회원국으로서 유럽 경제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세계적인 기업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기업보다는 중소기업들이 경제 성장을 주도하고 있으며 가족 기업들이 많습니다. 사회복지 시스템이 잘 발달되어 있고 워라밸을 중시하는 문화가 자리 잡혀 있어 높은 삶의 질을 누리고 있습니다. 북부 지역은 산업이 발달하고 부유한 반면 남부 지역은 상대적으로 낙후되어 지역 간 격차가 큰 편입니다. 로마, 피렌체, 베니스 등 세계적인 관광 도시를 보유하고 있어 관광산업이 경제 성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밀라노, 로마 등은 세계적인 패션 도시로서 패션 산업이 경제 성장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피아트, 페라리 등 유명 자동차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으며 자동차 산업이 경제 성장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와인, 올리브 오일, 파스타 등 고품질 식품을 생산하여 전 세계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높은 국가 부채는 재정 건전성에 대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생산성이 다른 선진국에 비해 낮아 경제 성장을 제약하고 있습니다. 일부 은행들의 건전성이 취약하여 금융 시스템 전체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남부 지역의 경제 발전이 더디게 진행되면서 국가 전체의 성장을 저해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문화유산과 다양한 산업을 바탕으로 세계 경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높은 국가 부채, 생산성 저하, 남북 지역 간 격차 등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혁신과 창업을 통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발굴하고 남북 지역 간 균형 발전을 이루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야 할 것입니다. 세계 경제 대국 칠 위 프랑스. 오랜 역사와 문화를 자랑하는 유럽의 중심 국가이자 세계 경제를 이끄는 주요 국가 중 하나입니다. 고급 패션, 와인, 치즈 등으로 유명하며 항공, 우주, 자동차, 에너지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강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패션, 자동차, 항공, 우주, 에너지, 화장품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세계적인 기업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명품 패션, 고급 와인, 향수 등 고급 소비재 산업이 발달하여 세계적인 브랜드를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 시스템이 잘 발달되어 있고 워라밸을 중시하는 문화가 자리 잡혀 있어 높은 삶의 질을 누리고 있습니다. 유럽연합 이유의 창립 회원국 중 하나이며 이유 내에서 정치적, 경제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생태계가 활발하고 혁신적인 기술 개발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교육 수준이 높고 우수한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파리, 니스 등 관광 명소가 많아 관광산업이 경제 성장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정치 환경은 기업 활동을 지원하고 투자를 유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청년 실업률이 높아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높은 국가 부채는 재정 건전성에 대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생산성이 다른 선진국에 비해 낮아 경제 성장을 제약하고 있습니다. 다른 유럽 국가들과의 경쟁이 심화되면서 프랑스 기업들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오랜 역사와 문화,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세계 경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높은 실업률, 국가 부채, 생산성 저하 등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혁신과 창업을 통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발굴하고 유럽연합 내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야 할 것입니다. 세계 경제 대국 육 위 영국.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유럽의 중심 국가이자 세계 경제를 이끄는 주요 국가 중 하나입니다. 한때 세계를 호령했던 대영 제국의 흔적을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으며 여전히 금융, 서비스, 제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런던은 세계적인 금융허브로 다양한 금융기관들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금융, 보험, 부동산 등 서비스 산업이 경제 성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오랜 역사와 문화유산은 관광산업을 발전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럽연합 이유를 탈퇴하면서 경제의 불확실성이 증가했습니다. 오랜 민주주의 역사와 안정적인 정치 환경은 기업 활동을 지원하고 투자를 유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국민들의 높은 교육 수준은 기술 혁신과 생산성 향상에 기여합니다. 런던은 세계적인 금융 허브로서 global 자본을 유치하고 있습니다. 이유 탈퇴 이후 경제 불확실성이 증가하고 무역 마찰이 발생하면서 경제 성장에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생산성이 다른 선진국에 비해 낮아 경제 성장을 제약하고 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문제는 생산 가능 인구 감소와 사회보장 제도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오랜 역사와 전통을 바탕으로 세계 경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유럽연합 탈퇴 이후 새로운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생산성 향상, 디지털 전환, 유럽연합과의 관계 개선 등 다양한 노력을 통해 경제 성장을 이어나가야 할 것입니다. 세계 경제 대국 오 위 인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경제 중 하나로 막대한 인구와 잠재력을 바탕으로 global 경제에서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영국을 제치고 세계 오 위의 경제 대국으로 올라섰으며 앞으로 더욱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인구를 보유하고 있어 거대한 내수 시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아이티 서비스 산업이 발달하여 세계적인 아이티 기업들의 서비스 아웃소싱 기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젊은 인구 비중이 높아 인적 자원이 풍부하며 미래 성장 동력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를 유치하고 무역을 활성화하며 경제 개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이티 산업의 급성장은 경제 성장을 견인하고 있으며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중산층의 성장과 소비 증가는 내수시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인프라 투자, 규제 완화 등을 통해 경제 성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도시와 농촌 간 계층 간 빈부 격차가 심각합니다. 도로, 철도 등 기반 시설이 부족하여 경제 성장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교육 수준이 지역별, 계층별로 편차가 커서 인적 자원 개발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급속한 산업화로 인해 환경 오염 문제가 심각합니다. 막대한 잠재력을 가진 국가이지만 빈부 격차, 인프라 부족, 교육 문제 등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이러한 과제를 극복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정부의 효과적인 정책 추진과 국민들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세계 경제 대국 사 위 독일. 탄탄한 제조업 기반과 혁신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세계 사 위의 경제 규모를 유지하고 있는 강력한 경제 대국입니다. 자동차, 기계, 화학 등 전통적인 제조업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품질과 기술력으로 독일 제품이라는 브랜드 가치를 높였습니다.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소기업들이 혁신을 주도하며 경제 성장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높은 수준의 기술 교육과 숙련된 노동력은 독일 제품의 경쟁력을 뒷받침합니다. 안정적인 정치 환경은 기업 활동을 지원하고 투자를 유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다양한 산업 클러스터가 형성되어 있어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연구 개발 투자를 통해 새로운 기술과 제품을 개발하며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직업 교육 시스템은 고 숙련 노동력을 양성하고 산업 경쟁력을 강화합니다. 재생에너지 분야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며 에너지 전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른 선진국들과 마찬가지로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으며 생산 가능 인구 감소와 사회보장 제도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디지털 전환이 필요하지만 기존 산업 구조의 변화에 대한 저항이 존재합니다. 신흥국의 부상과 기술 변화는 독일 기업들의 경쟁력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탄탄한 제조업 기반과 혁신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세계 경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디지털 전환, global 경쟁 심화 등 다양한 과제를 해결해야 지속적인 성장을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세계 경제 대국 삼 위 일본. 한때 세계 경제를 주도했던 일본은 현재 세계 삼 위의 경제 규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축적된 기술력과 뛰어난 생산 시스템을 바탕으로 global 시장에서 여전히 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고도 경제 성장을 이루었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초부터 장기적인 경기 침체에 빠졌습니다. 자동차, 전자제품 등 제조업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뛰어난 품질과 기술력으로 유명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으며 이는 생산 가능 인구 감소와 사회보장 비용 증가라는 문제를 야기합니다. 일본 경제는 수출에 크게 의존하고 있으며 global 경기 변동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오랜 기간 축적된 제조업 기술력과 노하우는 일본 경제의 핵심 경쟁력입니다. 국민들의 높은 교육 수준은 기술 혁신과 생산성 향상에 기여합니다. 안정적인 사회 시스템은 기업 활동을 지원하고 투자를 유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심각한 저출산 고령화 문제는 생산 가능 인구 감소와 사회보장 제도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삼십 년 이후 경제 성장률이 저조하며 새로운 성장 동력 발굴이 시급합니다. 신흥국의 부상과 기술 변화는 일본 기업들의 경쟁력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디지털 전환, 스타트업 육성, 여성의 경제활동 참여 확대 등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고령화, 경제 성장 둔화, global 경쟁 심화 등 여전히 많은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 대국 이 위 중국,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경제 규모를 자랑하며 빠른 성장세와 막대한 인구를 바탕으로 global 경제에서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지디피를 기록하며 global 경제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저렴한 노동력과 정부의 지원을 바탕으로 세계 최대의 제조업 국가로 성장했습니다. 전자제품, 섬유, 자동차 등 다양한 산업에서 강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계 인구의 약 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거대한 내수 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부 주도의 대규모 인프라 투자를 통해 경제 성장을 이끌고 있으며 일대일로 프로젝트를 통해 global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개혁 개방 이후 시장 경제 체제를 도입하며 급속한 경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정부는 산업정책, 투자 유치 등을 통해 경제 성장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노동력을 바탕으로 저렴한 생산 비용을 유지하며 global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아이티 산업을 중심으로 기술 혁신을 추진하며 산업 고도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빠른 속도로 진행되는 고령화는 생산 가능 인구 감소와 사회보장 비용 증가라는 문제를 야기합니다. 과도한 부동산 투자는 금융 시스템에 대한 리스크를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급속한 산업화 과정에서 발생한 심각한 환경 오염 문제 해결이 시급합니다. 미국과의 무역 갈등은 중국 경제의 불확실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국가 중 하나로 그 영향력은 앞으로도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령화, 부동산 버블, 환경오염 등 다양한 과제를 해결해야 지속적인 성장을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세계 경제 대국 일 위 미국. 오랜 기간 동안 세계 경제를 이끌어온 압도적인 규모의 경제 대국입니다. 국내 총생산 지디피는 세계에서 가장 크며 이는 미국 경제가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력을 보여줍니다. 경제 성장은 전 세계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며 주요 통화인 달러화는 국제무역에서 널리 사용되는 기축 통화입니다. 아이티, 제조업, 금융, 서비스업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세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를 중심으로 한 아이티 산업은 혁신을 주도하며 global 경제 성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의 소비 시장으로 미국의 소비는 전 세계 기업들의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 등 국제기구를 통해 global 경제 질서를 형성하고 있으며 자유무역을 지지하는 정책을 추진해왔습니다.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통해 새로운 기술과 제품을 개발하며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를 유치하고 global 기업들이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여 경제 성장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천연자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산업 발전을 이루어왔습니다. 세계 최대의 금융시장을 가지고 있으며 안정적인 금융 시스템은 경제 성장의 핵심 동력입니다. 소득 불평등이 심화되면서 사회적 갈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정부 부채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면서 미래 세대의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 등 신흥국의 부상으로 미국의 경쟁력이 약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기후변화는 미국의 경제활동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세계 경제의 중심축으로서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불평등, 부채 증가, global 경쟁 심화 등 다양한 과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경제 동향은 전 세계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앞으로 미국의 경제 정책 변화와 global 경제 환경 변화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 세계 경제 대국 십일 위 호주. 넓은 국토와 풍부한 자원을 바탕으로 세계 십일 위의 경제 규모를 자랑하는 오세아니아의 유일한 선진국입니다. 안정적인 정치 환경과 높은 삶의 질로 유명하며 광업과 농업이 발달했습니다. 철광석, 석탄, 천연가스 등 다양한 천연자원이 풍부하여 자원 수출에 의존하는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넓은 평야와 온화한 기후를 바탕으로 농업이 발달하여 농산물을 전 세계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금융, 관광, 교육 서비스 산업이 성장하면서 경제 다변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사회복지 시스템이 잘 발달되어 있고 깨끗한 환경과 높은 안전 수준을 자랑합니다. 철광석, 석탄 등 자원 수출이 경제 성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농산물 수출이 경제 성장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금융, 관광 산업의 성장이 경제 성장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정치 환경은 기업 활동을 지원하고 투자를 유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원자재 가격 변동에 따라 경제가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기후변화는 농업과 관광산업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문제는 생산 가능 인구 감소와 사회보장 제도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풍부한 자원과 안정적인 정치 환경을 바탕으로 세계 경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원 가격 변동, 기후변화, 인구 고령화 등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혁신과 기술 개발을 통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발굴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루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야 할 것입니다. 세계 경제 대국 십이 위 대한민국. 짧은 시간 안에 놀라운 경제 성장을 이루어낸 아시아의 선두 국가입니다. 아이티 산업, 자동차 산업, 조선 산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민주주의와 시장 경제를 성공적으로 결합한 모델 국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삼성, 엘지 등 global 아이티 기업을 중심으로 아이티 산업이 발달하여 세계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조선, 철강 등 제조업이 경제 성장을 견인해 왔습니다. 국민들의 교육 수준이 높고 우수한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수출입 비중이 높아 세계 경제 변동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심화되면서 사회보장 제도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반도체, 자동차 등 주력 산업 육성을 위해 적극적으로 지원했습니다. 우수한 인재 양성을 통해 기술 혁신을 이끌었습니다. 세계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출하여 수출을 확대했습니다. 삼성, 현대 등 대기업들의 혁신적인 경영 방식이 경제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세계 경제 둔화와 내수 부진으로 인해 경제 성장률이 둔화되고 있습니다. 소득 불평등이 심화되면서 사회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대한민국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비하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발굴하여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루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야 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국내 총생산 지디피를 기준으로 경제 규모를 비교합니다. 각국의 경제 성장률과 환율 변동 등 다양한 요인에 따라 순위는 변동될 수 있습니다. 인도, 브라질 등 신흥 경제국의 성장세가 두드러지면서 기존 경제 대국의 순위가 변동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본 정보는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의 세계 경제 전망 보고서와 세계은행의 각국의 경제 지표와 개발 현황 연구 보고서를 바탕으로 신뢰할 수 있는 기관인 블룸버그, 로이터에서 제공하는 최신 데이터를 사용했습니다. 세계 경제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으며 각국의 경제 규모도 지속적으로 변동됩니다. 정확한 순위는 발표 시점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